안녕하세요, 수학독학입니다. 오늘은 24번째 시간 연립 1차 방정식의 활용 남은 문제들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7번 농도에 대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농도식을 쓸 줄 아셔야 되겠죠. 소금물이든 설탕물이든 농도라는 것은 소금물 안에 혹은 설탕물 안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는가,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소금물의 양이 분모에 들어가고 분자에는 소금의 양이 들어가겠죠, 그죠? 분모에는 기준, 그 다음에 분자에는 비교하는 값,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농도는 단위가 퍼센트이기 때문에 곱하기 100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소금물분의 소금까지만 하면 0. 얼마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곱하기 100을 해주시면 뭐 10%, 20% 이런 식으로 퍼센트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풀 때는 이 농도식을 소금은 이런 식으로 해서 바꿀 필요가 있죠, 그죠? 소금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다. 이런 식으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 두 개만 쓸 수 있으면은 문제에서 식을 충분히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의 소금물과, 그러니까 농도가 5%죠, 그죠? 얘는 농도입니다. 5%의 소금물과 10%의 소금물이 있는데 둘을 섞어서 7%의 소금물을 450g 만들려고 한다. 7%의 소금물 450g을 만들려고 한다. 이때 5%의 소금물과 10%의 소금물은 각각 몇 g씩 섞어야 하냐. 그러니까 5%의 소금물의 양을 모르니까 xg 넣는다 생각하고 10%의 소금물의 양을 yg 이렇게 넣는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각각 얼마나 넣어야 되냐라고 했는데, 자, 그러면 식은 어떻게 세우면 되냐면은, 자, 지금 주어진 정보가 우리가 섞어서 만든 소금물이 농도는 7%고 그 소금물의 양이 450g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값을 구할 수 있냐면, 요 소금은 해서 이 식 있죠. 여기에 농도와 소금물의 양을 알면 소금을 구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소금의 양을 먼저 구해봅니다. 이 식에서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섞어서 만든 소금물에 있는 소금의 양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면 섞기 전에 원래 5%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10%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도 있을 거잖아요. 그 둘을 더한 것이 지금 나온 이 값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5% 소금물에 있는 소금의 양부터 구할 겁니다. 그러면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이렇게 하면 5% 소금물에 있는 소금의 양이고요. 더하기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렇게 하시면 얘는 10% 소금물에 있는 소금의 양이겠죠. 이 둘을 더한 것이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한 7%의 소금물에 있는 소금의 양과 같다. 이렇게 식을 하나 세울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조금 정리하기 위해서 분모에 모두 다 100이 있으니까 전부 다 약분해보죠. 이렇게 100, 100, 100을 다 약분하면 남은 게 5x 더하기 10y는 7 곱하기 450이다. 이렇게 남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5로 한 번 더 나눌 수 있겠네요. 5로 나누면 얘는 x, 얘는 2y 이렇게 되겠고요. 5로 나누면 5, 9, 45 되면서 얘가 90 되죠. 그래서 7 곱하기 90, 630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소금의 양을 가지고 우리가 이 식을 하나 만들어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연립 1차 방정식을 하고 있으니까 이 xy 값을 구하려면 식이 하나 더 필요하죠. 그죠? 그것은 뭐냐면은 전체 소금물의 양이 450g이 있는 것을 아니까 5% 소금물의 양인 xg과 10% 소금물의 양인 yg을 섞으면 전체 450g이 된다. 이런 식으로 하나 더 세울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연립해서 푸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아래식을 빼면 x는 사라지고 y는 630 빼기 450에서 180이 되겠네요. 이 180을 여기에 넣어서 이항하면은 x는 270이 나오겠네요. 그죠? 따라서 5%의 소금물은 270g, 10%의 소금물은 180g 넣으면 된다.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예제 8번도 농도에 대한 문제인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도가 서로 다른 A, B 두 종류의 소금물이 있다라고 했네요. 그죠? 농도가 뭔지 모르겠지만 두 종류의 소금물이 있고요. 그런 다음에 소금물 A를 100g, 소금물 B를 200g, 그래서 섞으면 농도가 6%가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소금물 A를 200g, 소금물 B를 100g 이런 식으로 소금물의 양을 조금 다르게 섞으면 8%의 농도를 가진 소금물이 된답니다. 그래서 이때 두 소금물 AB의 농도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그죠? 자, 그래서 소금물 A의 농도를 X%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요. 소금물 B의 농도를 Y%다 일단 이렇게 잡아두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식을 어떻게 세우면 될지 고민하면 되는데요. 자, 이 문제도 역시 소금의 양으로 식을 쓸 수 있는데, 자, 소금의 양 다시 한번 적어봅시다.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었습니다. 그죠? 이것을 가지고 식 다 세우면 되는데요. 자, 일단 먼저 이거부터 세워봅시다. 소금물 A를 100g, 소금물 B를 200g 섞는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소금물 A 100g 안에 있는 소금의 양부터 먼저 생각해 보면은 100분의 농도는 X라고 우리가 잡았고요. 곱하기 소금물의 양은 또 100이죠. 그죠? 이것이 바로 소금물 A 100g 안에 있는 소금의 양이고요. 이거 더하기 소금물 B 200g 안에 있는 소금물 하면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이거 둘을 섞으면 6%짜리 소금물 되는데 지금 현재 100g과 200g 섞은 거니까 총 300g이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6% 소금물 300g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300 이렇게 식을 하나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먼저 정리 하나 해둘까요? 자, 먼저 100을 다 곱했다고 생각하면 100이 다 약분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100으로 다 나누어 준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0 2개, 0 2개, 2개 다 날리면 됩니다. 그럼 여기는 x 더하기 2y가 되겠고 이쪽은 6, 3, 18 이런 식으로 식을 하나 얻을 수 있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밑에 식에서도 식을 하나 얻을 수 있겠는데 소금물 A 200g에 있는 소금의 양 똑같이 합니다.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렇게 하면 소금물의 양 구했고요. 그 다음에 소금물 B 100g에 있는 소금의 양, 그러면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둘을 섞으면 여전히 300g인데 이번엔 농도가 8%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전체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다. 이런 식으로 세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소금의 양을 가지고 식을 세우는 겁니다. 자, 똑같이 100을 다 곱했다고 생각하면 분모에 있는 100이 다 사라지고 100으로 다 나눠준다고 생각하면 이쪽에 있는 공 두 개가 다 날아갑니다. 그럼 여기는 2x, 여기는 y, 여기는 8, 3, 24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식과 이 식 두 개로 풀면 되는데, 자, 위에 있는 식을 그대로 두 배에서 밑으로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 2x 더하기 4y는 두 배 하면 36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위아래를 빼줄 겁니다. 빼주면은 x끼리 사라지고 y는 마이너스 3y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24에서 36 빼니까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면서 y는 4 이렇게 나오죠. 그죠? y는 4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y는 4를 자, 이러한 곳에 넣으면 되겠죠. 여기에 y 자리에 4를 넣으면 8이 되겠고 넘어가면 x는 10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A의 농도는 10%고 B의 농도는 4%다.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예제 9번입니다. 예제 9번은 증가 감소에 대한 문제인데요. 먼저 증가 감소에 대한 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200명이 있었다고 했을 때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200명이 있었다고 했을 때 5%가 증가했다, 이런 표현에 대해서 한번 식을 써보면 일단 두 가지로 식을 써볼 수 있는데 증가한 양만 볼 수도 있고요. 두 번째, 증가한 후에 전체 양도 따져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먼저 증가한 양만 보면 자, 200명에 5%가 증가한 거니까 전체 200 곱하기 100분의 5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공 두 개 공 두 개 날아가면서 5, 2, 10 해서 10명이 증가했다. 200명 중에 5%가 바로 10명이 되겠죠. 그죠? 200 곱하기 100분의 5에서. 그래서 증가한 양은 10명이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증가한 후에 전체 양은 원래 200명이 있었는데 거기에다가 10명이 더 더해줘야 되죠. 그죠? 그래서 210명이다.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제가 이것을 밑으로 옮겼고요. 이것을 그대로 문자를 가지고 한번 식을 써볼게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전체 몇 명이 있었는지 몰라서 X명이 있었다고 해봅시다. X명이 있었고 몇 퍼센트 증가했는지 모르겠지만 A 퍼센트가 증가했다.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증가한 양은 이 200 대신에 X가 들어가는 거죠. 그죠? 여기 200짜리에 X가 들어가고 곱하기 100분의 이 5 자리에 A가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죠? 100분의 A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증가한 양이다. 이렇게 문자를 써서 표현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증가한 후의 전체 양은 자, 200 더하기, 그러니까 200짜리 X가 들어가면 X 더하기 이렇게 될 거고요. 그죠? 이 10에 해당하는 양은 증가한 양 그 자체였잖아요. 그죠? 증가한 양은 X 곱하기 100분의 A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만큼 전체가 바로 증가한 후에 전체 양이다. 이런 겁니다. 그죠? 이것을 조금 예쁘게 분배 법칙 알죠? 그죠? 분배 법칙을 거꾸로 하는 건데요. 이 x가 공통으로 들어있으니까 x를 밖으로 뺀 다음에 이 괄호 안에 1 더하기 100분의 a다, 이런 식으로 써볼게요. 그러면 위의 식과 같아지죠. 자, 요렇게 분배 법칙에서 x 곱하기 1 하면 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렇게 분배 법칙하면 얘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위아래 식이 현재 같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식이 바로 증가한 후에 전체 양에 해당한 양이고요. x 곱하기 100분의 a만 하면 증가한 양이고, x 곱하기 1 더하기 100분의 a 하면 이것이 바로 증가한 후에 전체 양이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제가 이렇게 작게 위에 써놨고요. 자, 이것을 가지고 실제 문제를 읽어보면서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지은이네 학교의 올해 학생 수는 작년에 비해서 남학생은 8%가 증가하고 여학생은 5%가 감소했네요. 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26명이 많아져서 총 936명이 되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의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했잖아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올해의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x, y로 잡으면 식을 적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증가하기 전, 증가 감소하기 전에 작년이겠죠. 그죠? 작년의 남학생 그리고 작년 여학생 이런 식으로 해서 x, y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작년 남학생은 x명, 작년 여학생은 y명이다. 이렇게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증가한 게 올해는, 자, 올해로 넘어오면서 남학생은 8%가 증가했고 여학생은 5%가 감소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26명이 많아졌다. 그래서 총 936명이 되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자, 그래서 증가한 양을 써볼게요. 증가한 양. 증가한 수겠죠. 그죠? 증가한 수. 남학생 증가한 수를 써보면은 원래 X명이 있었는데 8%가 증가했으니까 100분의 8을 곱해주면 이만큼 증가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학생 증가한 수도 적어보면은 Y명이 있었는데 5%가 감소했다라고 했으니까 100분의 5만큼 감소했으니까 여기에 앞에 마이너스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증가한 것은 앞에가 플러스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감소한 것은 마이너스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26명이 많아졌다고 했으니까 증가한 수인 x 곱하기 100분의 8이랑 감소한 수인 y 곱하기 100분의 5, 얘는 감소한 양이니까 마이너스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 얘들 둘을 이렇게 더해 주시면 얘들을 더해주시면 총 26명이 된다 이거죠. 전체적으로 26명이 많아졌다고 했으니까 플러스 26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이 식 푸시면 되는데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는 합치면 그냥 마이너스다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운데를 여기를 그냥 마이너스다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 식을 조금 정리하기 위해서 양변에 100을 다 곱하면 100이 사라지고 여기에는 100이 곱해지겠죠. 이렇게. 그러면 8x-5y는 2600이다. 이렇게 식을 하나 얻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올해 전체 인원이 936명이다. 이것을 가지고도 식을 한번 세워봐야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작년의 인원을 X랑 Y다 이렇게 잡았잖아요. 남학생은 X, 여학생은 Y 이렇게 잡았으니까 작년 인원을 생각해보면 올해는 26명이 많아져서 936이 되었으니까 936에서 26을 빼버리면 올해 전체 인원은 910이 되겠네요. 그죠? 910명이 되겠고, 그러니까 작년 인원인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더하면 910이 된다. 작년 인원 가지고 식을 쉽게 하나 세울 수 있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거 둘을 연립하시면 되는데 밑에 식을 전부 다 5를 곱할게요. 밑에 식에다가 5 곱하면 여기가 5x, 여기가 5y 되겠고 910에다가 5 곱하면 4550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런 다음에 위아래를 더해버리면 y가 사라지면서 x는 13x 되겠고 더하면 7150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13으로 양변 나누시면 x는 550명이다 이렇게 나오고요. 이 550을 이런 데다가 넣어보면 되겠죠. 그죠? 이런 데다가 8 곱하기 550에서 이항해서 자, 마이너스 5y는 2600 마이너스, 자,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2600에서 마이너스 4400 하시면은 마이너스 1800이 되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5로 양변 나누시면 5, 35, 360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계산해 봤더니 작년에 남학생과 여학생 수를 구할 수 있었죠. 그죠? 그래서 문제는 올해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구하라 했으니까, 자, 올해를 구해보면, 올해 남학생을 먼저 구해보면 550명에다가 8%가 증가했었죠. 그죠? 그러면 곱하기 1 더하기 100분의 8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분배 법칙 하시면 550 되고요. 더하기 요렇게 곱하시면 550 곱하기 100분의 8 이렇게 되겠죠. 자, 공 하나씩 날리고 5로 약분하면 11, 5로 약분하면 2 이렇게 되면서 2로 약분하면 4. 그래서 11 곱하기 4에서 44가 되네요, 여기가. 그러니까 550 더하기 44 이렇게 해서 594다. 이게 바로 올해 남학생 숫자고요. 자, 올해 여학생 숫자도 구해보면은 360에다가 곱하기 얘는 감소했으니까 1 마이너스 해야 되겠죠, 그죠? 1 마이너스 100분의 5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분배 법칙 하시면 360 마이너스 360 곱하기 100분의 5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공 하나씩 날리고 5로 약분하면 2분의 1 되고 2로 다시 약분하면 18 되면서 360 빼기 18이네요. 그죠? 360 빼기 18 하면 342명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올해 남학생 수는 594, 올해 여학생 수는 342명이다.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일에 대한 문제인데요. 자, 일에 대한 문제는 이게 가장 중요하죠. 전체 일의 양을 1로 둔다. 그러니까 전체 일의 크기가 1이다. 이렇게 가정하는 겁니다. 가정. 그렇게 가정한 다음에 문제에서 며칠 동안 해서 일을 끝내거나 혹은 몇 시간을 해서 일을 끝낼 수 있다라는 표현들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이 며칠이라는 것은 하루가 기준이겠죠. 그죠? 하루가 쌓여서 며칠이 되는 거니까 며칠이라는 표현이 나왔으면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을 x, y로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문제의 표현이 몇 시간 동안 해서 일을 끝낸다 이런 표현이면 기준이 되는 시간이 1시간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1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x, y로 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마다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을 x, y로 둘 것인지 1시간에 할 수 있는 양을 x, y로 둘 것인지 그런 것들만 잘 하시면 됩니다. 자, 실제 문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진이와 서연이가 함께 8일 동안 작업해서 끝낼 수 있답니다. 8일 동안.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하루가 기준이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어쨌든 효진이와 서연이가 함께 8일 동안 하면 끝낼 수 있는 일을 효진이가 4일 동안 하고 나머지를 서연이가 10일 동안 해서 끝냈다고 합니다. 자, 이 일을 서연이 혼자서 작업하면 끝내는데 며칠이 걸리냐 이런 문제네요. 그죠? 자, 그러면 전체 일의 양을 일단 1로 둡니다. 전체 일의 양은 1이다 이렇게 가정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효진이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이 있겠죠. 그죠? 일의 양을 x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서연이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y다 이렇게 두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자, 8일 동안 함께 작업해서 일을 끝냈다라고 했으니까 효진이가 하루에 x만큼 일을 하는데 8일 동안 했으니까 8x만큼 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서연이도 8일 동안 했으니까 8y만큼 했겠죠. 하루에 y만큼 하는 거니까 그것을 8일 했으니까 8y입니다. 그래서 8일 동안 일을 끝냈다고 했으니까 전체 일의 양이 1이 된다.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우는 겁니다. 그 다음에 효진이가 4일 동안 작업을 했답니다. 하루 할 수 있는 양이 x인데 4일 동안 했으니까 4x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서연이가 10일 동안 했답니다. 하루 y만큼 할 수 있는데 10일 했으니까 10y 이렇게 식으로 세우면 되겠죠. 그죠? 그런 다음에 4x와 10y를 더하면 전체 일을 끝냈으니까 전체 일의 양인 1이 된다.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두 식을 풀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위의 식은 8x 더하기 8y는 1 그대로 두고요. 밑에 식을 두 배해서 8x 더하기 20y는 2다 이렇게 잡고요. 위아래를 빼면 x가 사라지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12y가 되고 이쪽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면서 y가 바로 12분의 1이 나오죠. 그죠? 12분의 1. 자, 이런 데다가 12분의 1을 넣을게요. 그러면은 8x 더하기 8 곱하기 12분의 1이니까 12분의 8 이렇게 되겠고요. 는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약분하면 3분의 2 이렇게 되겠고요. 8x는 3분의 2가 이항하면 1 빼기 3분의 2인데 얘를 3분의 3으로 통분해서 보면 3분의 1이 되겠죠. 그죠? 3분의 3 빼기 3분의 2니까. 그래서 양변을 8로 나눠줄 겁니다. 8로. 그러면 8분의 1을 곱하는 것과 같죠. 그죠? 그러면 x는 24분의 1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래서 끝까지 구해봤더니 효진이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은 24분의 1만큼 할 수 있고요. 서연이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은 12분의 1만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서연이가 혼자서 작업하면 끝내는데 며칠이 걸리냐라고 했습니다. 서연이는 12분의 1만큼 하고 있잖아요. 그죠? 하루에 12분의 1만큼 며칠 동안을 하면 일을 끝내냐라고 했으니까 전체 일의 양인 1이 되는가, 이거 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는 당연히 12가 되겠죠. 그죠? 그래야 분모에 있는 숫자와 약분되면서 1이 되잖아요. 그죠? 따라서 12일 동안 하면 서연이 혼자서 끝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 모두 풀어봤는데요. 아직은 연습이 되지 않아서 문제를 실제로 맞닥뜨렸을 때 쉽게 해결이 되진 않을 겁니다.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문제 푸는 방식을 조금 외우다시피 해주시면은 조금은 해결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남은 문제들 풀어보시면서 꼭 자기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